아, 네, 안녕하세요. 저 Google 코리아 안현재라고 합니다. 벌써 이제 뜨거운 여름이 찾아온 것 같은데요. 정말 많이 덥고 또 많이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Google for Mobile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현재 마케팅 최전선에서 매우 바쁘게 뛰고 계시고 활약하고 계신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 영광입니다. 네, 간단하게 우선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금 모바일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 우리의 유저들을 포함하여 비즈니스를 많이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앱애니 데이터를 기준으로 안드로이드와 iOS 기준 이천십칠 년 동안 백조 이상의 금액이 소비가 되었으며 이는 계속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 아직 큰 기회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요. 어떻게 보면은 유저들에게 소구되는 앱을 개발해야 되는 부담감과 그 수많은 앱들 사이에서 나의 앱을 부각시키기 위한 효율적인 마케팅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결과적으로 좋은 앱과 좋은 마케팅이 이제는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실제 퍼포먼스 마케팅, 즉 퍼포먼스 포함한 마케팅이죠. 즉 광고를 통해서 유입되는 유저들, install된 유저들과 in-app 활동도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숫자들을 던져드렸는데요. 어떻게 보면 마케터 입장에서는 더 고민이 많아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최근에 많은 마케터분들을 만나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고민을 들어보면서 어, 한번 지금 저희 마케팅이 어느 시점에 와 있는지, 지금 상황이 어떤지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상하게 모든 프로덕트들은 다 간단해지고 단순해지고 자동화가 된다는데 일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더 많아지는 기분이 있죠. 참 신기하게도. 그렇죠? 네, 제가 바-, 봤을 때 현재 모바일 마케팅을 저희와 함께 여러분은 개척하고 있다고 봅니다. 이전에 정의되던 모바일 마케팅이라는 범위 자체가 확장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퍼포먼스 지표들은 이제 더 이상 무의미해지기 시작했으며 앱에서 어떻게 보면은 크지 않은 비중을 차지하던 브랜딩은 이제 필수가 되었습니다. 오늘 저희 세션 이후로 진행되는 세션들에서 이제 핵심 지표, 추가적인 핵심 지표 및 브랜딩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전달드릴 건데요. 어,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번 저희 세션에서는 간단하게 Google이 이천십팔 년도에 발표한 새로운 상품들에 대한 소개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Google의 여러 가지 툴들은 여러분의 비즈니스 성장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그 중에서 저는 유에이, 즉 가치 있는 유저를 찾는 방법에 집중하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업데이트에 앞서 간단하게 유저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론은 유저는 정의할 수 없습니다. 지금 현재 모바일 게이머들의 오십 퍼센트는 여성이며 미국을 기준으로 본다면 십 세에서 육십오 세의 여성들의 육십오 퍼센트가 게이머로 분류됩니다. 즉, 이전에 저희가 정의하던 성별 및 나이에 대한 벽이 허물어져 가는 거죠. 그렇다면 나의 앱에 맞는 가치 있는 유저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네, 당연히 여러분 익숙하시겠지만 저희 Universe App 캠페인 한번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것과 같이 Google 검색을 통-, 포함하여 Google 플레이, 유튜브, 지디엔 등등 다양한 inventory의 방대한 네트워크에 자동 최적화되는 상품인데요. 물론 세팅도 얼마 걸리지도 않죠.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유저들의 시그널을 해석하는 캠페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유저에 적합한, 그리고 나의 앱에 적합한 유에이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는 것과 같이 작년 기준으로 유-, Google의 앱 상품들이 다 유에이씨로 통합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보면은 어, 다운로드 숫자가 줄지는 않았을까? 효율이 떨어지지는 않았을까라고 저희도 걱정을 했는데요. 오히려 그 반대로 더 효율적이고 더 가치 있는 유저들이 더 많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러한 방대한 inventory 안에 그리고 네트워크 안에서 유저들의 시그널을 해석하는 방법은 이제 Google의 머신러닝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뭐 유에이씨 내 머신러닝이 아니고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같은 서비스라고 해도 또 같은 장르의 게임이라고 해도 절대로 정해진 절대적인 마케팅 법칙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유저들은 정의할 수 없고, 그리고 저희 뭐 같은 서비스든 어떤 게임이든 사전에 어떤 유저를 targeting한다는 것 자체가 이제는 조금 무리가 된 마케팅으로 시작됐습니다. 네, 또한 추가적으로 파생되는 이제 in-app 가치들, 즉 in-app 활동들도 이제 벤치마크 없어졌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한 예를 들어 만약에 게임 A 장르의 게임을 이제 만드셔서 진행을 하시고 같은 장르로 B를 만들어서 진행하셨을 때 A와 B 두 개의 구매당 단가는 같을 수가 없습니다. 즉 말씀드린 것처럼 유저들도 다 다르고 그 다음에 정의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에서 파생되는 핵심 지표들도 다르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유에이씨는 각 앱 자체에 맞는 유저들을 자동 targeting하여 가장 적합한 유저를 찾아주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시간은 줄이고 마케팅 비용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유에이씨를 더욱 풍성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 줄 수 있는 상품 업데이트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이제 제가 전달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view through conversion, 조회 연결 전환이죠. 네, 앞으로 브이티씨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집중해서 전달드릴 내용입니다. 브이티씨는, 브이티씨는 아신 것처럼 광고를 보았으나 클릭을 하지 않은 유저가 이십사 시간 내에 전환 또는 in-app action을 일으켰을 때 잡히는 하나의 지표입니다. 즉 간단하게 말하면 노출에 대한 전환 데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브이티씨에 대해서 세 가지 부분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첫 번째로 일관성 있는 데이터 측정입니다. 지금 주요 광고 네트워크에서는 브이티씨를 기준으로 퍼포먼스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Google 네트워크의 브이티씨가 tracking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 더욱더 정확한 비교가 가능해집니다. 결국 한 이십 퍼센트 수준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보이는 평균, 네, 평균적으로죠. 브이티씨에 대한 데이터가 추가로 tracking이 될 것이며 그 데이터를 반영한 Google 애드워즈의 성과 또한 개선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렇게 측정된 브이티씨를 통해서 브이티씨 데이터 자체가 어떻게 보면 유입 경로에 대한 데이터입니다. 그걸 통해서 마케팅을 더 확장하실 수 있고요. 세 번째로 Google의 브이티씨는 지금 Active View, 예, Active View를 기준으로 진행됩니다. Active View라는 것은 엠알씨, 즉 Media Ratings Council 기준으로 저, 정해진 것인데요. 결과적으로 실제로 고객이 볼 수 있었던 광고 노출만 브이티씨로 counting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Action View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Active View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 노출에 일 초 이상 노출을 노출로 잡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이 초 이상 시청을 기준으로 잡게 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는 조회라는 개념은, 조회라는 지표는 되게 다양하게 정의되고 있습니다. A는 조회가 맞고 B는 조회가 마-, 아니다 등등의 정의를 각자 가지고 계실 텐데요. 어떻게 보면 노출에 대한 정의는 지금까지 정해진 게 없었습니다. 지금 브이티씨를 포함하여 노출이라는 것 자체가 마케팅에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떤 노출이 정말 효율적이고 어떤 노출이 비효율적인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Surface In-App Content Ad입니다. 최근에는 creative 자체도 되게 중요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creative 하나로 앱의 모든 것을 표현해주기에는 어려울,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Surface In-App Content를 보시면 보시는 것과 같이 실제 앱 내의 화면을 광고 소재에 바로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유저들의 대부분이 앱을 실제로 활용할지 안 할지에 대한 판단을 기준으로 다운로드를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유저에게 매우 좋은 경험을 줄 수 있는 광고 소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보자면 보시는 것은 쇼핑 앱입니다. 쇼핑 앱이고 여기에 있는 데이터 feed는 바로 카탈로그입니다. 저 카탈로그 데이터를 링크하여 AdWords 광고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결국 데이터를 유에이씨와 indexing하여 유저들에게 적합한 모습의 in-app 컨텐츠를 바로 보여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해당 베타는 올해 하반기 여러분께 이제 열릴 거고요. 그 다음에 그때 저희가 또 새롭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레이스토어는 참 매력적인 곳이죠. 어떻게 보면 매달 십억 명이 넘는, 그리고 백구십 개 국가에서 동시에 모든 유저들이 항상 앱이나 게임을 검색하는 곳인데요. 그 수많은 앱들이 출시되고 있는데 요 최근에 들어서 이제 구글 플레이에서는 이전에 그냥 일반형 광-, 그 정지형 광고, 디스플레이 광고가 아닌 실제 움직이고 음악이 들어가 있는 영상형 광고를 테스트하기 시작했습니다. 노출된 고정 형태의 광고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게임 내 실제 플레이 영상이나 게임 내 실제 이야기를 바로 전달해 줄 수 있는 좋은 경험을 주, 줄 수 있는 것인데요. 어떻게 보면은 실제 게임 내가 어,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고 앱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유저들은 더욱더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는 광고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inventory 또한 아, 말씀드린 것과 같이 유에이씨로만 targeting이 가능합니다. 네, 제가 그 말씀드린 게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in-app 컨텐츠를 보여드리고 게임 내 실제 플레이 영상을 보여주면서 유저들에게 조금 더 편안하게 다가간다고 했는데요. 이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가면 실제로 플레이해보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최고의 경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올해 상반기에 발표된 아이오에서 구글 플레이 인스턴트는 되게 익숙하실 겁니다. 근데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구글 플레이 인스턴트에 대한 이제 광고입니다. 자, 앞으로는 유에이씨 캠페인을 통하여 인스턴트 게임으로 트래픽을 유도하는 실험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사용자가 다운로드 전에 그 실제 게임에 대한 플레이를 해보고 그 이미 게임에 관심 있는 유저들이 다운로드를 하게 함으로써 조금 더 retention이 높은 유저들을, 그리고 관심도가 높은 유저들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인스턴트 게임 자체가 유입하는 인스턴트 게임 자체가 유에이씨에 들어오게 된다면 아마 개발사와 마케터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트래픽을 유도하는 새로운 소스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제가 상품 몇 가지를 이제 전달 드렸는데요. 지금 소개해드린 상품을 포함하여 지금 아직도 저희는 어떻게 하면 더 가치 있는 유저들을 찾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에게 적극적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되게 좋은 케이스들을 많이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 발표는 이것으로 마무리할 거고요. 이제 앱 비즈니스의 어떻게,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한 다른 한 부분, 수익화에 대해서 오세준 님께서 발표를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앞서 소개받은 Google 코리아의 오세준입니다. 이렇게 빈자리가 거의 없을 정도로 자리를 많이 차지해 주시고 계시군요. 기대보다 많이 와주셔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네, 유에이씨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나요? 저는 앱 비즈니스의 성공을 위해 유에이씨 반대편에 있는 수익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이천십팔 아이오에서는 애드몹과 광고 수익화에 대한 많은 이야기가 발표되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앱 수익화는 앱 비즈니스를 하고 계신 분이라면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이고 있는 분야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앱을 출시하고 사용자를 모으기 위해 유에이씨 활동을 하고 늘어난 사용자로 수익화를 하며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선순환 구조를 그릴 수 있게끔 하는 전략을 구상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앱 수익화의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유료 결제가 있고요. 또 in-app 결제, 그리고 광고 수익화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애드몹은 이 중에 광고 수익화의 주요 파트너로 지난 삼 년간 무려 사조 원의 수익을 파트너사분들께 나눠드렸습니다. 그래서 애드몹이 어떤 형태의 광고를 지원하는지 잠깐 보고 넘어가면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애드몹은 네 가지 형태의 광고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미 애드몹으로 광고 수익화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매우 익숙한 내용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광고 수익화는 언뜻 어렵지 않아 보이지만 그렇게 만만하지도 않습니다. 첫 번째로 사용자는 앱을 설치하는 결정을 내리고 사용하는 그 순간에도 굉장히 높은 기대 수준을 가지고 앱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앱에 광고를 넣고 수익화를 할 것이라면 이러한 사용자의 기대를 충분히 충족시켜줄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광고로 수익을 올리고 있으나 내가 그렇다면 충분한 수익이 발생하고 있는지, 더 성장할 여지가 있는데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할 것인지가 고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용자에게 가치를 더하는 광고 경험 제공에 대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앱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에는 유료 결제, in-app 결제, 광고 수익화 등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중에서도 최근 들어 하이브리드 모델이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름은 다소 거창해 보이지만 사실 별거 없습니다. 앱 하나 안에서 광고 수익화와 in-app 결제를 병행한다는 수익 모델을 뜻합니다.
지난 이천십 년 Google이 애드몹을 인수하고 난 이후에 저희는 더더욱 많은 개발자분들이 하이브리드 모델을 적용하여 수익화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하이브리드 모델을 좀 더 정교하게 튜닝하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reward 광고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이 reward 광고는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 사용자가 원해서 광고를 시청하고 그에 대한 보상으로 앱 또는 게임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재화를 얻는 광고를 말합니다. 이 reward 광고는 게임에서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non-game의 예시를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판도라, 여러분들께 많이 익숙한 앱이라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사용자들이 결제를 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판도라는 사용자들에게 이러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당신은 십오 초에서 삼십 초간의 광고를 시청한 뒤에 그에 대한 보상으로 광고가 제거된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하시겠습니까? 라고 제안을 했죠. 매우 놀랍게도 전체 사용자의 칠십삼 퍼센트는 이 reward 광고를 시청하겠다 하고 실제로 시청을 했고요. 이 결과 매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판도라는 별다른 지출을 하지 않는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수익화를 하게 할 수 있었고요. 사용자는 귀찮게 하는 광고가 없는, 광고가 제거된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죠. 마지막으로 광고주 입장에서도 굉장히 몰입도가 높은 광고 노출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를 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에빌리라는 게임 회사는 어, 빙고 파티를 개발한 시장을 선도하는 중국의 게임 회사입니다. 이들은 광고에 노출된 사용자의 부정적 경험이 사용자의 이탈을 종용한다며 많은 걱정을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발을 동동 구르게 되었죠. 결국 이들은 기존과 다른 광고 포맷을 적용해 보자라는 결정을 내렸고 reward 광고를 적용하여 지출을 하지 않는 사용자들을 적극적으로 공략하였습니다. 그 결과 놀랍게도 in-app 결제와 광고 매출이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하게 됐고요. 유저의 세션당 체류 시간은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였습니다. 즉 reward 광고로 인해 사용자는 게임을 하는 시간도 늘렸고 또한 지출도 늘리게 되는 놀라운 결과를 얻게 된 것이죠. 수익과 사용자의 체류 시간이 상승해서 볼 수 있듯이 publisher가 광고에 대해 깊고 폭넓은 이해를 갖고 있다면 이 생태계에 있는 모두가 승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핵심에는 reward 광고가 있다는 것을 또 한번 증명을 했었죠.
네, 저희는 작년 삼월 애드몹에서 reward 광고를 출시한 이후 지금까지 무려 아홉 배나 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애드몹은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이 reward 광고의 효율과 효과를 더 높일 수 있을지 끊임없이 연구를 했는데요. 그 결과 몇 가지 새로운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플레이가 가능한 reward 광고인데요. 이는 광고를 시청하는 사용자가 실제 광고에서 게임을 해볼 수 있는 형태의 광고입니다. 광고에 대한 사용자의 몰입도를 높이는 데 효과적인 광고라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multi option reward 광고입니다. Reward 광고는 말씀드린 대로 시청의 선택권이 사용자에게 있습니다. 즉 사용자가 시청을 하길 원치 않으면 시청을 안 해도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왕 광고를 보기로 한 사용자에게 어떤 광고를 볼지도 선택권을 주기로 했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의 광고 시청 경험이 보다 긍정적이 될 것이라 기대를 하고 있고요. 반대로 개발사와 publisher에게는 더 많은 수익으로 이어지게 되겠죠. 또 하나의 새로운 내용입니다. 개발자와 publisher가 reward 광고를 통해 수익화를 보다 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저희는 reward reporting을 개발하였습니다. 즉 reward 광고가 수익화의 핵심이라면 과연 몇 명이 reward 광고를 시청했고 개인당 reward를 받은 횟수는 어떻게 되며 이 같은 interaction이 ARPU 또는 내 디에이유에 어떤 영향을 얼만큼 미치는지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지표라 할 수 있습니다. 애드몹 reward reporting에서는 이 지표들을 모두 제공합니다. 또한 이 reporting에서 얻은 새로운 지표와 insight로 개발자는 가장 반응을 많이 얻는 reward 광고 지면은 어디이고 어떠한 보상이 가장 반응이 좋은지를 매우 쉽게 확인할 수 있게 되고요. 궁극적으로 reward 광고를 보다 정교하게 튜닝을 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애드모비 reward reporting은 파이어베이스와 애드몹을 연동해 놓으셨다면 별도의 작업 없이도 확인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용자에게 가치를 더하는 광고 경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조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다양한 광고 네트워크로부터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은 mediation에서 시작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Mediation은 어떤 광고 네트워크에게 내 광고 지면을 팔지 입찰의 우선순위를 부여하는 건데요. 이론적으로 mediation은 관찰된 씨피엠 값을 사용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네트워크 A 관찰된 씨피엠은 이 달러였고 B와 C는 이 달러 미만이었기 때문에 광고 지면이 A에게 가게 된 것이죠. 하지만 이 mediation에서도 아쉬운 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즉, 관찰된 값을 사용하다 보니 매 순간 각 네트워크에서 제공할 수 있는 광고의 단가는 다른 데 비하여 이를 실시간으로 알지 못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어떤 순간에는 네트워크 B 또는 C가 A보다 더 높은 광고를 제공해 줄 수 있지만 mediation, 현재의 mediation에서는 네트워크 A 광고만 송출이 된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mediation의 아쉬운 점을 개선하고 모든 광고 노출에 가장 높은 씨피엠을 가진 네트워크의 광고를 보여주기 위해 애드몹은 open bidding이란 것을 발표했습니다. 이 open bidding을 사용하면 입찰에 참여하는 모든 네트워크가 각각의 impression에 대해 real-time, 즉 실시간으로 입찰을 할 수 있고 그 실시간 입찰 가격이 가장 높은 네트워크의 광고를 보여줄 수 있게 됩니다. 즉 open bidding을 참여하면, 사용하면 참여하는 모든 네트워크의, 네트워크가 공정한 경쟁을 할 수 있게 되고 publisher는 광고 지면에 대해 가장 단가가 높은 광고를 송출할 수 있게 됩니다. Open bidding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더 많은 수익을 가져다 준다는 것 외에도 좋은 점이 몇 가지 더 있습니다. Mediation이 수익 최적화에 좋은 솔루션은 분명하나 광고 네트워크별로 에스디케이를 각각 탑재해야 되고 또 이러한 각각의 광고 네트워크의 reporting과 billing을 관리해야 되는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었죠. 그리고 이는 회사의 규모가 작고 소수의 인원으로 수익화를 하는 회사에서는 상당한 애로사항으로 피드백을 많이 주셨습니다. Open bidding을 통해 앞서 말씀드린 mediation의 아쉬움을 모두 개선할 수 있게 됩니다. 애드몹 에스디케이 하나만으로도 다양한 네트워크의 광고를 송출할 수 있게 되고요. 이로 인해 앱은 당연히 가벼워지고 개발 공수도 줄어들게 됩니다. 더 좋은 것은 open bidding을 사용하면 애드모브 리포트에서 모든 네트워크의 퍼포먼스를 일목요연하게 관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수익금 지급 또한 애드몹 한 곳에서 모두 정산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제 광고 네트워크별로 다른 수익금 지급 일정을 확인하고 각각의 내역을 따로 챙겨봐야 됐던 일은 과거의 이야기가 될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open bidding 베타에 참여하고 있는 일리온 게임즈를 통해서 이는 이미 놀라운 결과를 체험하고 있다라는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고요. 향후 open bidding이 공식 런칭된 이후 저희는 더 많은 publisher 분들께서 이와 같은 경험을 하시기를 기대합니다.
Open bidding에 참여를 확정한 네 개의 회사에 대해 올해 초 Google이 공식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이 네 개의 회사와 더불어 글로벌 광고 네트워크인 인모비 또한 참여를 확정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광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두 번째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open measurement라고 합니다. Publisher는 앱의 광고 지면을 광고주에게 판매를 하죠. 그리고 광고주는 효율이 높은 지면을 구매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광고주 중에서도 특히 브랜드 광고주는 자신들이 구매한 지면에서 노출되는 광고가 실제 사용자에게 얼만큼 잘 보여지는지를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이것을 나타내는 지표가 화면에 보시는 viewability입니다. 지금까지는 viewability를 광고주에게 보여주기 위해서는 각각 상이한 기관의 에스디케이를 별도로 다 탑재를 해야만 했었는데요. 이러한 복잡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Google은 아이에이비 연합에 합류하였고 viewability를 통합하여 제공해 줄 수 있는 솔루션을 구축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마침내 이 기능을 애드몹의 지엠에이 에스디케이와 어, 애드엑스체인지 아이엠에이 에스디케이의 통합을 완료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별도의 에스디케이 없이 지엠에이 에스디케이 하나만으로도 viewability를 측정할 수 있고 브랜드 광고주들에게 publisher의 광고 지면의 효율성에 대해 더욱더 투명하게 어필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세션에서 많은 것을 다뤘습니다. 가치 있는 유저를 찾는 유에이씨부터 수익화를 보다 잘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그동안 Google이 준비해온 새로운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드렸는데요. 앱 비즈니스에서 사용자를 찾고 모으는 유에이씨 활동과 그 사용자를 대상으로 수익화를 하는 과정은 분리된 것이 아니라 선순환 구조를 그려야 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라며 세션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